긴급 현안 질의를 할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여야 감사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지금 국회법상으로 회의 개의를 요구할 수는 있지만 기관 참석이 강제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특히 또 비공개인 정보위 회의를 야당끼리 여는 것은 큰 의미를 갖지 못해서 기자회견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걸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월호 관련해서 제기되고 있는 3대 미스테리, 청와대 7시간 징발, 국정원의 세월호 개입 문제, 그리고 유병언 시체 관련된 여러 가지 미스테리 중에서 오늘 정보위를 통해서 세월호에 대한 국정원의 개입을 본격적으로 제시하려고 했습니다. 지금 국정원이 지난 25일에 법원에서 이 문건이 나온 이후 세 차례에 걸쳐서 해명을 했습니다만 그 해명 자료 자체가 또 다른 의혹을 제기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것을 쭉 정리해서 8개로 나눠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혹은 세월호 보안 측정 예비조사를 그동안에 숨겨왔습니다. 그 숨긴 이유를 밝히라는 겁니다. 국정원은 국정원 지적사항 문건의 작성 시점인 2월 27일이 공식 보안 측정일인 3월 18일과 상이한 점이 드러나자 7월 27일 2차 해명을 통해서 예비조사가 있었음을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지난 10일 국정조사 기관 보고와 25일 1차 해명에서 이 예비조사가 있었다는 보고를 빠뜨린 뒤에 뒤늦게 인정한 이유를 밝혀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의혹으로는 보안과 무관한 안전 문제를 지적한 이유를 밝히라는 겁니다. 국정원은 이 해당되는 문건에서 100개 항목 중 4개 항목에 대해서 지적을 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17번 객실 내 일본어 표기 제거 작업과 18번 탈출 방향 화살표 부착은 보안과는 무관한 안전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국정원은 100개 항목 각각에 대해서 어떤 기관이 무엇 어떻게 지적했는지를 해명해야 하고 이를 공개해야 합니다. 이것을 요구합니다. 세 번째로는 공개된 세월호 문건 작성자를 보고 조사하면 간단하게 해결될 일이고요. 문건의 파일명이 국정원 보고라고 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도 해명을 해야 합니다.
국정원이 4개만 지적을 했다고 해명을 했지만 상식적으로 문서 내용 중 4개 항목만으로 문서를 제목을 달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4개만 지적을 했는데 국정원 보고사항이라고 제목을 달았다면 이건 좀 바보거나 머리가 좀 모자란 사람이죠. 그러니까 나머지 96개 항목 또한 국정원과 직간접적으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노트북 파일명에 국정원 지적사항이라고 그렇게 적어서 저장을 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모른다고 자꾸 국정원이 발뺌만 할 것이 아니라 문서 작성자를 찾아서 수사 조사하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 문서 파일명이 왜 국정원이라고 되어 있는지도 분명히 해명해야 합니다. 이 그림이 좀 흐립니다만은 이것이 복원이 된 이 문서 파일 그림입니다. 여기에 제가 하이라이트 한 걸 보면 잘 보이진 않습니다만 국정원 문서 보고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서의 작성자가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틀림없이 세월호 내지는 청해진 해운의 관계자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찾아서 왜 이 문서의 제목을 국정원 보고사항이라고 했는지를 조사하고 수사하면 아마 그 전말을 소상하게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한글 문서 제목이 달려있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 확인을 했습니다. 네 번째 저희들 지적사항입니다. 예비조사, 본조사 내용을 모두 밝히고 보안 측정 기준과 방식을 공개할 것을 요구합니다. 국정원은 2월에 예비조사 이틀, 3월에 본조사 사흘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특히 예비조사는 구두로만 실시했다고 그러는데 이틀이나 걸렸죠. 국정원은 그런 이유하고 보안 측정에 참여한 모든 기관과 담당자, 조사 과정 전체, 그리고 지적사항, 처리 결과에 대해서 밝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또 국내 2,000톤 이상 여객선은 17척이고 그중에서 14척이 현재 운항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는 국가보호장비로 지정된 배도 있고 그렇지 않은 배도 있습니다. 국정원은 국가보호장비 지정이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지, 선박 보안 측정과 관련된 근거는 무엇인지, 보안 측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보안 측정과 관련된 지침 절차 전체를 밝혀줄 것을 요구합니다. 자, 다음 김광진 의원이 설명하겠습니다.
예, 이어서 나머지 네 가지에 대해서도 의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세월호 증개축 개입 여부와 관련해서 세월호만 보안 경비를 직접 부담한 이유를 밝혀야 합니다. 국정원 지적사항 100개는 국정원이 세월호의 증개축에도 관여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청해진 해운이 인천 제주 간의 황금 노선을 독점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국가안보라는 이유로 국정원이 세월호의 증개축 계획과 공사 과정에서 관여했을 여지가 있습니다. 또한 국가보호장비로 지정된 선박은 보안 경비의 부담 주체가 항만공사, 항만청, 그리고 해운조합 등인데 세월호만이 유일하게 청해진 해운이 비용을 직접 부담하고 있었습니다. 국정원은 세월호 증개축 과정에 무언가 개입하였기 때문에 세월호만 보안 경비를 직접 부담하도록 한 것은 아닌지 밝혀야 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보안 측정 이전에 세월호가 취항한 이유를 밝혀야 합니다. 국정원의 세월호 공식 보안 측정은 2013년 3월 18일부터 20일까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세월호는 공식 보안 측정 이전인 3월 15일에 첫 출항했습니다. 세월호가 보안 측정을 마치기도 전에 출항한 것은 이 배가 국정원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이 아닌지 국정원은 해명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2000톤 이상 내양선 17개 중에서 세월호만 유독 사고 시 국정원에 보고하는 이유를 밝혀야 합니다. 국내 2000톤 이상 내양선은 17개, 그 중에 해양사고 시에 국정원에 먼저 보고하는 배는 세월호가 유일합니다. 국정원은 세월호의 사고보고 계통도가 청해진 해운에서 작성하고 해경이 승인했으나 자신들은 모르는 일이다 라고 지금 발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뺌만 할 것이 아니라 세월호 사고 계통도에 누가 왜 국정원을 집어넣었는지, 나머지 선박들은 왜 국정원에는 보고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조사하고 밝혀야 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급변침 피턴한 세월호의 사고에 외부 요인을 포함해서 전말 조사를 즉각 실시해야 합니다. 세월호는 사고 당시에 많이 아시는 것처럼 배가 피턴을 하는 급변침이 직접적인 사고 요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국정원은 7월 28일 3차 해명을 통해서 검찰 수사에 의해 내부 요인에 의한 사고로 잠정 결론한 상태다. 그리고 현재 재판 진행 중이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국정원 조사의 필요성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정원은 보안 업무 규정 제38조에 따라서 국가보호장비에 대한 사고 전말 조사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세월호 사고에는 급변침이라는 외부 요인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서 국정원은 즉각 전말 조사를 실시하지 않는 이유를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긴급 현안 질의가 정보위원회에서 열렸다면 저희들이 국정원에 직접 기관 보고와 현안 질의를 통해서 물어봐야 될 내용, 주요 내용을 저희들이 요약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여야 간사 협의가 열리지 않아서 매우 유감스럽고요.
회의는 열릴 수 있으나 기관이 참석할 의무가 없는 현행 이 국회법에도 허점이 있다는 것을 지적해드리면서 오늘 이 긴급 현안 질의가 열리지 않은 걸 매우 유감스럽다는 얘기를 끝으로 동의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